예, 안녕하십니까. 전기차 택시입니다. 지금 도봉 대의원님께서 이렇게 일 인 시위를 하고 계신데요. 이 일 인 시위를 하시면서 한번 말씀을 들어보겠습니다. 그, 이거 마이크 잡고 말씀하시면 되거든요.
예, 예. 안녕하세요. 도봉지부 대의원 안영신입니다. 오늘도 아침에 일 좀 하다가 저기 오늘 일 인 시위 하는 날이라서 지금 집에다 세워놓고 지금 저 유튜브 찍으신 분이 저기 오늘 여기까지 태워다 주셔가지고 지금 일 인 시위를 나왔습니다. 오늘 같은 날은 저 일, 일하는 날인데도 불구하고 이 카카오의 횡포 때문에 일을 못하고 여기 와서 일 인 시위에 참여하느라고 여기에 나와 있습니다. 옛날에 카카오가 등장하지 않았을 때 정말로 그 콜센터들이 그 가까운 거리에 있는 차들한테 배정을 해주면서 콜비를 어, 주간에는 천 원씩, 어, 야간에는 이천 원씩 받으면서 이렇게 했던 그 시절이 그립습니다. 카카오가 등장함으로 다 모, 모든 걸, 어, 콜 수수료를 무료로 해, 해가지고 그게 없어진 다음에 콜센터들이 엄청난 피해를 보고 거기에 근무했던 직원들은 전부 다 하루아침에 일자리를 잃-, 잃는 그런 형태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카카오가 무료로 해준다고 해서 그, 그 속임수에 속아서 지금까지 해오고 있었는데 지금은 무료가 아니고 카카오가 완전히 그 택시업계나 운수업계, 대리운전이나 이런 데에 다 독점을 하면서 자기네들이 완전히 지배하는 세상이 됐습니다. 이러다 보니 그 가입, 가입된 차들한테는, 어, 콜을 먼 거리에 있는 차들한테도 배정을 해주면서 가까운 거리에 있으면서, 어, 추운 날이나 더운 날에 얼마나 뜨겁습니까? 춥고 발, 발 시리고 동동 굴리면서도 옆에 있는 차를 못, 못 타고, 어, 콜을 불렀다가 취소를 하면은 개런티를 먹기 때문에, 어, 그 콜, 콜, 콜잡이 그 택시가 왔을 때까지 계속 기다려서 그 차를 타야 되는 이 실정에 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뭐 일억 오, 일조 오천억 원을 뭐 기부를 한다는 저 뉴스도 들었습니다. 그러면 그런 부분에, 어, 이 열심히 일하는 이 소기업들의 그 영세 사업자들 또 못 먹고 화장실도 제대로 못 가면서, 어, 열 몇 시간씩 차 안에서 열심히 일하는 이 서민들입니다. 이 서민들을 위해서 진짜 횡포는 안 했으면 좋겠고요. 전에처럼 골고루 가까운 근처, 근처에 있는 그 차들한테 콜도 배정해주면서 콜비를 받아도 좋습니다.
그런데 정말로 편파적으로 안 했으면 좋겠고요. 지금 콜을 받아도 차들이 너무 많아서 이 도로가 주차장인지 정말 도로인지 분간도 못할 곳에서 우리가 운전을 하고 있습니다. 옛날에는 제가 개인 택시를 처음 샀을 때는요, 삼백오십 킬로미터를 타고 다녔어도 정말로 피곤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이백 킬로미터 이상만 달려도요, 무릎팍이 아프고 브레이크를 하도 많이 잡기 때문에 그 많은 차량 속에서 콜을 잡아가지고 그 콜 손님을 태우러 가기까지 가다 보면은 취소가, 취소가 됩니다. 왜 그러겠습니까? 이 도로의 차량도 많이 정비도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택시뿐만 아니고 택시의 유, 유사화들이 너무나 많이 도로에 나와 있으니 정말로 우리 택시인들에게 너, 저, 갈수록 갈수록 너무 힘듭니다. 열 몇 시간씩 운-, 운전하고 진짜 바퀴가 굴러다니면서 많은 매연 속에서 그 좁은 우리 운수업자들에게 너무 마음 아프게 힘들게 하는 이 카카오에게 좀 공정거래위원회에서 택시인들에게 공평하게 좀 콜도 줬으면 좋겠고, 카카오가 나오기 전에는 택시 하기가 좋았습니다. 그런데 이 카카오가 나온 이후로는 너무나 힘듭니다. 택시 유사 직종, 직종들의 차들 정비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문재인 대통령님 부탁드립니다. 여의도 저 당사 앞에서 같이 사진도 찍었습니다. 우리 오만 명의 서명이 들어있는 문재인 대통령을 지지한다는 서-, 성명서를 전달해드리고 사진도 찍었습니다. 그때는 참 꿈이 부-, 부풀어 있었습니다. 서민들이 열심히 일해서 먹고 살 수 있는 좋은 세상을 만들, 만들어 주신다 해서 그것만 믿고 열심히 지지를 했습니다. 여기 서 있는 뒷자리에 대통령님이 계십니다. 대통령님 하소연합니다. 진짜 하루 벌어 하루 먹고 진짜 일을 못하면은 그거는 복구하려면 정말 힘든 세상이기 때문에 우리 택시인들 열심히 일하는 택시인들에게 편하게 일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좀 마련해 주십시오. 부탁드립니다. 선거운동 하던 시절 그 마음으로 우리 택시인들의 그 마음을 좀 헤아려 주시고 열심히 일하는 사람들에게 잘 살 수 있는 나라를 꼭 만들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지금 생방송 중이라서 말씀 잘 하시네요.
왜?
<laughs> 지금
아니 됐어 거기.
아니, 할 말이 많은데 막상 또 여기서 생방송으로 하려니까 좀 그러네요.
네.
예.
옆에 계신 분은
예, 예, 여기는 저기 도봉지부 저기 대의원님이시고요. 정유영 대의원이십니다.
아, 정유현 대의원님.
예.
대의원님께서도 좀 한 말씀 해주시기 바랍니다.
아, 예. 오늘도 일하는 날에 일을 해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오늘 카카오 때문에 이렇게 일 인 시위 나왔습니다. 이 카카오 때문에 일 인 시위 청와대 분수대에 나와 있습니다. 참 이 카카오가 이 콜을 몰아주는데 우리는 분노하고 있습니다. 카카오 때문에 우리 개인 택시가 다 죽어가고 있습니다. 콜비를 천 원, 이천 원씩 받을 때는 불구하고 진짜 그때가 그립고 또 콜도 받기가 힘든, 지금 문재인 대통령께서 서민을 위한 정치를 한다는데 서민을 위한 정치가 아니라 이게 진 나라가 이렇게 나라답게 만든다고 했는데도 불구하고 나라가 개판이 되고 있습니다. 우리 나라를 나라답게 만들어야 되는데 카카오가 진짜 이렇게 횡포를 하고 있는데 우리 개인 택시는 어떻게 살라고 이렇게 횡포를 부립니까? 참 카카오 앞으로 끝까지 시작될 때까지 일 인 시위로 투쟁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투쟁으로 마감하겠습니다. 투쟁!
투쟁! <laughs> 아, 대의원님께서 말씀하신 거는 카, 카카오가 지금 너무, 어, 너무 갑질적인 횡포를 부리고 있고, 여러분들이 지금 가입하고 신-, 있는 프로 멤버십, 프로 멤버십을 우리, 우리 모든 조합원들이 다 가입한다 하게 된다면은 특별한 혜택이 별로 없습니다.
예, 예. 예. 횡포를 부리고 있죠. 예, 갑질을 하고. 예. 그렇죠.
프로 멤버십은 말 그대로 특정한 사람들만 가입을 해야지 그분들이 혜택이 보는데, 누구든지 다 가입하고 무, 무제한으로 가입하게 되면은 결코 돈만 걷어가는 그런 형식이, 형태라고 밖에 말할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거기 엠버시에는 가입하면 안 됩니다.
<laughs>
가입하면 안 됩니다. 가입하면 안 됩니다. 가입하면 안 됩니다. 가입하면 안 됩니다. 투쟁으로 마감하겠습니다. 투쟁!
투쟁! <laughs> 네.
예.